남양주시 별내동주민센터 개청식이 일월 십일에 열렸습니다. 별내동은 이천십일 년 십이월 행정구역 개편에 따라 구 덕송리와 화접리를 관할구역으로 하여 신설됐습니다. 이날 개청식에는 남양주시장과 별내동장을 비롯한 내빈들이 참석하여 현판 제막과 테이프 커팅 등 식전 행사와 사업의 경과 보고, 축하떡 커팅 등 기념식에 함께했습니다. 이날 이석우 남양주시장은 주민들에게 별내 신도시가 아직은 만족스럽지 못하지만 빠른 시일 내에 불편을 최소화할 예정이라며 시에서 적극적으로 행정지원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별내동은 남양주시의 행정구역으로는 열여섯 번째, 동으로는 일곱 번째로 신설되며 이천십오 년까지 이만 사천여 세대, 칠만 오천여 명이 거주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남양주시는 별내동이 사통팔달의 도로망을 갖추어 살기 좋고 주목받는 지역이 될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남양주시와 주민들이 긴밀하게 협조하여 도시의 빠른 건축과 발전을 이룰 수 있길 바랍니다. 쾌TV 조근혜입니다.